안녕하세요. 심리상담센터 마음에 앉다입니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양육하는 자녀, 내가 키우는 자녀를 흑백 논리적 사고가 아닌 통합적 사고를 하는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좀 심리정서적으로 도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고 한다면 모든 부모는 다 아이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동일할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심리정서적으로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부모가 아이에게 무조건적으로 잘해주기만 하면 아이는 심리적으로 전능성 환영에 빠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전능성 환영. 네, 쉽게 말하면 나밖에 모르게 된다 라는 것이거든요. 네, 이런 경험을 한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흑백 논리적인 사고를 하게 됩니다. 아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한테 잘해주는 부모는 좋은 부모고 나한테 못해주는 부모는 나쁜 부모다. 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아이들에게 있어서 건강하게, 예, 건강한 사고를 하는 것일까요? 아이가 여러분들 그 흑백 논리적인 사고에 머무르고 그것이 고착화되면 그 아이는 추후에 성인이 되어서 그죠? 정말 성장해서도 자신의 구조를, 예, 이중 구조를 못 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이의 인격 성장은 멈춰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부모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 저의 영상을 통해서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아이에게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채찍질을 때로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채찍질은 뭐 물리적으로 폭행을 가하라는 그런 말이 아니고요. 너무 잘해주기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부모는 적절하게 아이에게 쓴소리, 쓴 행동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태도를 정말 일관되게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키우는, 내가 양육하는 이 아이에게 때로는 잘해줌과 못해줌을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부모의 뭐가 중요할까요? 부모의 일관된 행동과 태도가 필요하겠죠. 여러분, 아이는 나한테 잘해주는 부모는 좋은 부모고 또 나한테 못해주는 부모는 나쁜 부모가 아니라 나한테 잘해주는 부모도 내 부모고 또 나한테 못해주는 부모도 내 부모다 라는 식의 사고를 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아이가 가져야 하는 건강한 그리고 통합적인 사고겠죠.
여러분, 아이는 이러한 통합적인 사고, 사고를 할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성장해서 건강한 네, 인간관계, 사회생활을 할 수 있고 정말 사람들과의 균형적인, 네, 정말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양쪽을 생각할 수 있는 정말 균형적인 그런 아이, 균형적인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현재 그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내 아이를 흑백 논리에 빠지게끔 그러한 양육의 환경을 만들지 말으라는 것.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아이가 통합적인 사고, 정말 극단적으로 양쪽의 그 극단을 정말 사고하고 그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통합적으로 양쪽을 다 생각하고 또 추후에 그 양쪽을 자신이 통합하여서 건강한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첨언을 하자면 어, 부모가 아이에게 심리정서적으로 어떤 불안의 환경, 어떤 그 불안을 되물림 해준다면 이 아이는 정서적으로 흑백 논리적인, 예, 흑백의 사고를 할 수밖에 없, 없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것과 더불어 정말 내 아이에게 정말 편안한 그런 정서를 제공할 수 있도록, 안정된 정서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이 아이가 추후 성장해서 정말 균형 잡힌 사고를 갖고 건강한 그런 심리, 어, 정서를 가지고 살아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하튼 여러분, 오늘 저는 아이를 어떻게 하면 흑백 논리에 빠지지 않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함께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잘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오늘의 내용이 또 유익하셨다면 여러분들 또 좋아요와 또 구독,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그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